멤버십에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. 고점 찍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주가. 오일선, 이십일선이 꺾이면서 자연스럽게 이공육공 데드 크로스. 자, 이때 중요 구간에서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. 이 친구만 지켜주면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. 중요 라인에서 보완 캔들. 자, 이 친구를 지켜줄 경우 어디까지? 이공육공까지 찔러준다. 그렇다면 좋은 저항을 받고 내려왔을 때는 좋은 지지. 그래서 이 날짜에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빠질 경우는 여기까지 한번 관찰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정확하게 기다렸던 자리에 캔들이 걸리고 우리가 기초 강의에서 배운 대로 중요 라인 일, 이, 삼 매수봉. 자, 이렇게 배운 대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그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 종목을 선택한 다음 그 종목에 집중한다. 관심 종목창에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올려줍니다. 그런 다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. 계속해서 관찰을 해주고 여유가 생길 때마다 밑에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올리고 내리고 집어넣고 빼주고, 이 친구가 여기서 한참 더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서 잠깐 올렸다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아쉬워하지 말고 시나리오대로 움직이지 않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상위에 고정시켜주고 이 안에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집어넣고 빼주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추후에는 좋은 종목들만 내 관심 종목창에 가득할 것입니다.